상식의 흐름을 다 센서스튜디오입니다. 최근 서방세계가 크게 두 개로 분열하고 있습니다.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인정하느냐 마느냐의 문제로 분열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이 내용을 제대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시죠. 우선 가자지구 내에서 벌어지고 있는 끔찍한 상황은 이제 국제사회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엄연한 현실이 되었습니다. 사실 그동안 이스라엘은 서방세계, 특히 유럽과 미국으로부터 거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아왔습니다. 안보 불안에 시달려온 역사와 홀로코스트라는 집단적 트라우마에 기반한 국제적 연대는 이스라엘에 대한 서방의 일관된 정치, 군사적 지원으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최근 수개월간 이어진 가자지구 전쟁의 장기화, 그리고 그에 따른 민간인 피해의 폭증은 그런 연대감마저 뒤흔들고 있습니다. 물론 이 전쟁은 하마스로 시작된 전쟁이 맞습니다. 특히 전쟁 초기와는 달리 시간이 흐르면서 피해 양상이 단순한 군사 충돌을 넘어선 대규모 인도주의 재난으로 전환되었고, 그 중심에는 어린이와 여성, 노약자 등 비무장 민간인들이 자리하게 되었습니다. 유엔과 국제적십자사 등 다양한 구호기관들은 가자지구 주민들의 식량, 물, 의료품 부족을 경고했고, 수차례 휴전 촉구에도 불구하고 전쟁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배급받기 위해 임시 보급소나 트럭 근처에 몰려든 민간인들에게 이스라엘군이 사격을 가한 사건들이 연이어 발생했다는 점입니다. 지난 몇 주 동안에만 해도 구호물자를 기다리던 수십 명의 주민들이 이스라엘군의 공격을 받아 사망했고, 이 가운데는 어린아이들과 영양실조에 시달리던 노약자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구호 트럭을 기다리던 군중 수십 명이 무차별 사격을 당해 숨졌다는 보고가 전세계 언론을 통해 보도되면서 유럽 국가들의 공분이 커졌습니다. 유럽 각국의 여론은 빠르게 반전되었습니다. 처음엔 이스라엘의 자위권을 지지했던 정치인들조차 더 이상 인도주의적 재앙을 묵과할 수 없다는 입장으로 돌아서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정치적 제스처가 아닌 국민의 여론과 윤리적 판단이 결합한 실질적 압박으로 프랑스와 영국, 캐나다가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인정하겠다고 선언한 배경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이때까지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승인한 나라는 백사십이 개국이나 되었습니다. 하지만 국가로 승인되지 않았는데요. 이게 왜 그러냐면요, 미국과 그 주요 동맹국들이 아직 승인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이러한 이유는 미국과의 관계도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승인한다는 것 자체가 이스라엘과 평화협정이 체결된 뒤에 주어질 보상이라고 생각하는 나라도 좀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자지구 내에서 참극이 벌어지다 보니까 유럽 국가들은 하나둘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인정하겠다고 선언하게 되었습니다. 당장 알려진 것만 하더라도 프랑스, 영국, 캐나다 등이 있죠. 프랑스가 칠월 이십사일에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인정하겠다고 선언을 한 뒤에요. 칠월 이십구일에는 키어 스타머 영국 총리가 이스라엘이 가자지구 전쟁 종전을 위한 실질적 조처를 하지 않으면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승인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영국의 집권 여당인 노동당 의원 백삼십 명은 팔레스타인 국가 승인을 촉구하기도 했고요. 영국 국민의 사십오 퍼센트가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인정하라는 여론도 나왔습니다. 반대는 십사 퍼센트였습니다. 프랑스와 영국은 다들 아시는 것처럼 모두 핵보유국이고요. 유엔 안보리 상임 이사국들입니다. 또한 영국과 프랑스는 제국주의 시절 당시에 중동 현대사의 형성에 주요한 역할을 한 나라들인데요. 이들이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인정하겠다는 흐름으로 간 것 자체가 이스라엘에는 꽤 치명적인 것 같습니다. 또한 캐나다 역시 팔레스타인 국가 승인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지난 칠월 삼십일 마크 카니 캐나다 총리는 공식 성명을 통해 오는 이천이십육 년에 팔레스타인이 공정하고 민주적인 총선을 실시하고 하마스를 완전히 배제할 때 팔레스타인을 정식 국가로 인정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캐나다 정부는 향후 팔레스타인의 비무장화와 민주주의 기반 확립을 지원하겠다는 의지도 내비쳤습니다. 이 선언은 지 세븐 국가 중 프랑스와 영국에 이은 세 번째 팔레스타인 승인 방침이자 미국의 반발을 무릅쓴 친유럽 선언으로 해석되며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캐나다는 전통적으로 미국과 밀접한 외교, 안보 관계를 유지해온 국가이기 때문에 이번 결정은 트럼프 행정부와의 긴장 고조로 이어질 가능성도 높습니다. 당장 팔레스타인 국가 승인을 하지 않더라도요, 하마스가 가자지구 통제를 포기하면 팔레스타인이 국가로 인정받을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우선 가자지구에 대한 하마스의 통제와 포기를 촉구하는 선언을 하는 나라들도 꽤 있었습니다. 당장 중동 국가들이 그러고 있고 일본과 멕시코도 그러고 있죠. 그리고 칠월 삼십일에는 팔레스타인 국가를 인정하는 공동성명을 유엔에서 발표하기도 했는데요. 여기에 참여한 나라가 프랑스, 캐나다, 호주, 안도라, 핀란드, 아이슬란드, 아일랜드, 룩셈부르크, 뉴질랜드, 노르웨이, 포르투갈, 산마리노, 슬로베니아, 스페인, 몰타였습니다. 이들은 성명을 통하여 이미 팔레스타인 국가를 이미 인정했거나 인정할 의사를 표명한 국가라며 다른 나라들에도 이 선언을 동참할 것을 촉구한다고 호소하였죠. 서방세계는 분열하고 있는데요. 이때까지 주요 서방 국가들은 두 국가의 법에 소극적이었습니다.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을 둘 다 국가로 인정하는 것을 꺼려왔죠. 이게 왜 그러냐면요, 미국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국은 이스라엘에 굉장히 우호적이고 편향적인 외교를 펼쳐왔습니다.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인정하지 말라고 한 것도 모두 미국이죠. 당연하게도 미국도 이렇게 이스라엘이 피해를 보는 외교적 흐름이 이어지다 보니까 행동에 나서기도 했는데요. 백악관은 칠월 삼십일일에 미국, 멕시코, 캐나다 무역협정에 해당하지 않는 모든 캐나다 제품에 대해 관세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인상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했다고 합니다. 새 관세를 피하고자 다른 국가를 통해 수출할 때 사십 퍼센트의 환적 관세를 부과한다고 덧붙이기도 했죠. 로이터 통신에 의하면 마크 카니 캐나다 총리가 일 일 관세 부과 시한을 앞두고 접촉했지만 트럼프 대통령과 카니 총리는 아무런 대화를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 관세가 확정됐다고 하는데요. 많은 전문가는 이것에 대하여 캐나다가 직전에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을 위한 두 국가의 법을 위한 고위급 회의에서 영국, 프랑스에 이어 지 세븐 국가로는 세 번째로 팔레스타인을 이스라엘과 별개의 국가로 인정하고 공존을 촉구하는 두 국가의 법을 이번 구월 유엔 총회에서 지지할 수 있다는 성명에 서명했기 때문이라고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당장 백악관의 레빗 대변인은 트럼프 대통령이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인정하는 것에 동의하지 않는다고 밝히기도 했고, 트럼프 대통령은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인정하는 문제에 대해 프랑스, 영국, 캐나다 지도자들에게 불만을 느끼고 있다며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미국과 서방세계가 팔레스타인 국가 인정 문제를 두고 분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미국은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인정하려는 움직임을 막으려고 하고 있고 실제로 제재 등의 행동을 보이기도 해서 이러한 서방세계의 분열과 갈등은 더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스라엘은 미국과 협력하고 유럽과의 협력은 멀리하면서 이러한 압박에는 어느 정도 대응을 할 수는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더 이상 서방세계의 일방적인 지지를 기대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때까지 팔레스타인은 이천십이 년에 유엔 총회에서 비회원국 국가로 인정되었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상시 옵서버 국가로 격상되었지만 정식 회원국이 되지는 못했습니다. 계속해서 미국이 유엔 안보리에서 거부권을 행사해왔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영국과 프랑스 등 주요 서방국들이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승인해버리면 팔레스타인은 더 많은 국제기구에 참가할 수 있게 되고요. 또 많은 나라들이 팔레스타인의 외교관을 파견하게 되면서 실질적인 국가로 대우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흐름이 장기화가 되면 언젠가는 유엔에도 가입할 수 있는 날이 올 수도 있죠. 그렇다 보니 이스라엘에 있어서는 이러한 흐름 자체가 꽤 치명적인 순간인데요. 이스라엘은 이러한 흐름에 대해 크게 격분하고 있습니다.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영국의 이 같은 결정에 즉각 반발하였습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X를 통해서 하마스의 테러를 옹호하고 희생자를 처벌하려 한다고 크게 반발하였고요. 오늘은 이스라엘 국경에 있는 이 국가가 미래의 영국을 위협할 것이라고 발언하기도 했습니다. 또 이스라엘의 의회인 이스라엘 크네세트 아미르 오하나 의장은 팔레스타인 국가 승인을 주장하는 국가들을 향해서 팔레스타인 국가를 그렇게 원한다면 런던이나 파리 또는 점점 중동처럼 변해가는 여러분 나라 안에 수립해보라고 말하며 강경한 어조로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서방세계가 이렇게 움직이다 보니까 이스라엘은 더 강경한 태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스라엘 각료회의에서 베잘렐 스모트리치 재무장관과 이타마르 벤그비르 국가안보장관은 가자지구를 장악하기 위해 북부 가자시티를 완전히 파괴하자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또 가자지구와 함께 팔레스타인을 이루는 요르단강 서안을 아예 합병하자는 주장도 날이 갈수록 커지고 있죠. 그렇다면 실제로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인정받을 수 있을까요? 영국, 프랑스, 캐나다가 국제사회에서 큰 영향력을 행사하는 강대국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이 삼 개국만으로는 한계가 분명히 있긴 합니다. 당장 유럽연합 내에서도 회의적인 견해를 갖고 있는 나라들도 꽤 있고요. 독일도 지금 당장은 회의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일본, 이탈리아도 팔레스타인 국가 인정에 소극적이죠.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건 미국의 태도인데요. 미국은 반세기 넘게 이스라엘에 있어서 편향적인 외교를 펼쳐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재집권 이후 가장 먼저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를 백악관으로 초청하여 정상회담을 갖곤 했습니다. 친이스라엘 성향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죠. 그리고 태미 브루스 미 국무부 대변인은 대놓고 프랑스와 영국을 향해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승인하는 것은 테러로 인한 희생자를 배신하는 처사이자 하마스에 보상을 주는 조치라며 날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미국이 계속해서 친이스라엘 행보를 보이는 이상 근시일 내에 팔레스타인이 국가로 인정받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이 문제로 인해 서방 세계가 분열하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죠. 여러분들은 현재 팔레스타인 국가 인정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